여러분, 오늘 거북이에 대해서 이제 추가적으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배운 거는 이제 거북이가 무엇인가, 거북이 특징에 대해서 배웠었고, 그 다음에는 이제 거북이 종류 중에서 이제 반수생 거북이에서 거북이 종류 같은 거 설명했었어요. 간단하게 할게요. 이제 반수생 종류를 했으니까 어떻게 키우는지. 반수생 거북이는 물에서 반에 살고 반은 육지에 살기 때문에, 그리고 뭔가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물이 중요하겠죠? 물이 필요해요. 그래서 물을 담으면 어떤 게 필요할까요? 이제 수조가 필요하겠죠. 수조가 필요한데, 수조는 크기마다 좀 달라요. 일단 대형종, 뭐 소종대로 나눌게요. 일단 소형종. 소형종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항을 2자라 그래요. 2자 이상이라 그러는데, 2자 이상은 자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15cm를 말해요. 가로 15cm. 그러니까 2자라면 몇이 30cm겠죠? 소형종은 2자 이상. 그 다음에 중형종. 중형종은 좀 더 커서 3자 이상. 그 다음에 대형종은 4자 이상을 봅니다. 자, 수조에 이제 뭐가 담겨져 있죠? 물이 담겨지겠죠? 물 같은 경우는 이제 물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물 담을 때 물에 사는 것들이 pH 되게 민감해요. 근데 거북이 같은 경우는 뭐 덜 민감하다고 하는데, 일단은 pH는 상관없지만 그렇게 크게 상관없다는 말이에요. 많이 민감하긴 한데, 그러니까 뭐 중요하긴 한데 크게 아주 크게 다른 거에 대해서 뭐 필요하다 뭐 그런 거 아니고, 그래서 수돗물을 막 들이부으면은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수돗물에는 물을 더 이제 소독한다 해서 염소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염소를 제거를 해줘야 돼요. 수돗물을 다 들이부으면 안 돼요. 한꺼번에 들이붓더라도 며칠 밖에 뭐 이렇게 햇빛을 말려놓는다든가 그런 형식을 해야 돼요. 수돗물을 사용 시 어항용 중화제를 이용한다. 이 말이 뭐냐? 수돗물을 바로 들이부으면 쌤이 소독이 돼서 염소제가 있기 때문에 염소가 이제 그 액체들한테 되게 좋지 않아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햇빛에 말리는데 원래 좀 염소가 사라지려면 좀 며칠 꽤 길가 몇 주 정도의 기간이 걸리거든요. 원래 길어요. 그래서 그런 걸 위해서 이제 사람들이 발명을 했죠. 염소를 바로 제거할 수 있는 기계라서 염소 제거제 같은 거를 넣으면은 이제 뭐 짧은 물 몇 분만 해도 몇십 분만 해도 끝나고, 길면은 뭐 하루 정도 끝나는데 그걸 이용하라 이 말이에요. 지금. 물 높이, 거북 특히 물 높이가 중요해요. 얘가 물에서 맨날 완전히 살 수가 없어요. 여기가 폐로 호흡을 하기 때문에 일정한 육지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자, 중화제 이용한다는데 물 높이는 어느 정도냐? 물 높이는 최고의 2배, 최고의 2배 이상을 필요로 합니다. 최고라는 건 어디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봤을 때 최고 같은 경우는 뭐 그때 거북이 그려볼게요.
뭐 거북이, 거북군. 거북이 생겼죠? 최고라는 거는 딱 여기에서 이제 최고라는 건 지면에서 등 제일 높은 데까지를 최고라고 하죠. 최고. 그런데 물높이를 최고의 몇 배? 물높이는 최고의 2배 정도 한다. 딱 한 번 수영해서 툭 발로 칠 정도, 그 정도만 치우면 됩니다. 그 정도겠죠. 물높이. 이 정도 물높이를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물이 있고 여기 반수이기 때문에 어떤 게 있어야 돼요? 육지 공간이 있어야 돼요. 육지 공간. 육지 공간이 있어야 되는데, 육지 공간 같은 경우는 당연히 어떤 용도냐? 쉬어야 되겠죠? 호흡하면서 쉬거나 또 잘 말려야 돼요. 같은 경우는 햇빛을 받아야 일광욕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다. 그래서 육지 공간을 만들어주는데 어떤 걸 만드냐? 일반적으로 큰 돌이나 돈 없으면 돌 같은 거 주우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시중에 파는 거북이 다리가 있어요. 거북이 다리. 다리 해가지고 뭐 이렇게 뽁뽁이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뭐 올라올 수 있는, 붙일 수 있는 다리 같은 거 팔거든요. 여긴가 이건가. 왜냐면 자, 물에서 오래 살 수 있는 동물이 아니기 때문에 올라와가지고 숨도 쉬고 몸을 좀 말려줘야 돼요. 항상 이 온도와 특히 거북이 같은 경우는 약간 좀 너무 차가운 데 살지 못하거든요. 따뜻한 데 살아야 되기 때문에 일광욕할 수 있는 이렇게 공간이 꼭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얘 같은 거북이 같은 경우는 거북이 똥을 겁나게 싸대요. 싸는데 금붕어나 어떤 구피보다 똥이 더 커요. 크기도 크니까 싼 만큼. 그렇기 때문에 항상 여과기가 필요한데, 일단은 여과기. 폐호흡은 다시 한다 했죠. 폐호흡을 하기에 공기펌프, 일반적으로 여과기 보시면 여과기가 막 공기가 뽀글뽀글 나올 거예요. 그거는 지금 공기펌프 산소가 넣어지는 거예요. 자동 여과기랑 공기펌프랑 같이 플러스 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얘는 이제 폐호흡을 하기 때문에 물에 공기를 넣어줄 필요가 없기 때문에, 밖에 나와서 호흡하기 때문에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공기호흡기 있는 거는 필요가 없다. 그래서 그 말뜻으로 폐호흡하기에 공기펌프는 필요 없다. 공기펌프는 필요 없음. 하지만은 똥이기 때문에, 똥이 많기 때문에 이거는 깨끗한 물로 갈아줘야 되겠죠. 해가지고. 근데 여과기도 능력이 있어요. 여과기 그 물의 양의 몇 배 이상을 여과기 힘으로, 그러니까 뭐냐, 물이 뭐 이렇게 1.1리터가 있으면은 약 2리터의 물을 여과할 수 있는 여과기 설치해야 된다 이 말인데, 그래서 물의 양의 2배 정도 여과할 수 있는 여과기가 꼭 필요해요. 거북이 할 때는.
수질량의 2에서 3배 여과 성능이 필요하다. 꼭 필요하다. 이 정도 2배, 3배 정도. 왜? 근데 여과가 필요한 거는 자, 어떤 것 때문에 수질 관리 때문에, 똥 치는 수질 관리 때문에, 수질 관리를 위하여. 그 여과기 종류로 본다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자, 이렇게 생긴 스펀지 여과기 볼 수 있을 거예요. 스펀지 여과기. 이건 스펀지, 스펀지 검색. 스펀지 여과기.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물이 보시면은 이렇게 물이 이렇게 나오는, 이렇게 샤워기같이 이렇게 흐르는 이거는 뭐라 그냐, 측면 여과기라고 그래요. 측면 여과기. 이거 같은 경우는 자, 좋지 않아요. 거북이 어항 때 두 개는 좋지 않습니다. 사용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자, 안 좋아요. 왜 여과기 뛰어나지 않아요. 그리고 수중으로 많이 만들기 때문에 별로 좋지 않고요. 그래서 거북이 같은 경우는 외부에서 설치할 수 있는, 여기 어항이라고 치면은 외부에 따로 설치해가지고 호스로 물을 퍼가지고 물의 흐름을 볼게요. 물이 이렇게 있으면은, 그래서 물이 이렇게 빨아들여, 밖에서 설치했는데 빨아들여가지고 이렇게 바로 뱉는 측면 여과기라고 있어요. 거기는 꼭 측면 여과기 사용해야 됩니다. 측면 여과기. 다른 거는 별로 좋지 않습니다. 성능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자, 우리 여과를 했었는데 여과기의 목적은 두 가지 여과의 능력이 있어요. 자, 목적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물리적 여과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생물학적 여과가 있는데, 자, 물리적 여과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목표는 하는 거예요. 똥을 치워야겠죠. 오염물질을 제거한다. 눈에 보이는 물리적인 오염을 제거. 생물학적 여과기, 이 같은 경우는 생물학적으로 보이지 않는 생물이 살아있는 건데 살아있는 걸 여과하는 거예요. 뭘 여과하냐? 자, 박테리아 좀 보입니까? 근데 박테리아 꼭 필요해요. 물고기 물 사는데 이게 이렇게 수조를 사는데 거기 가만 똥을 싸고 이렇게 하면서 박테리아, 자기가 먹을 수 있는 박테리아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물이 약간 좀 물고기 바로 넣었는데 이렇게 물이 뿌옇더라도, 뿌옇거나 약간 더러워지더라도 바로 치우면 안 돼요. 거기서 이제 박테리아가 만들어진 과정이기 때문에 어느 순간 물이 딱 깨끗해지거든요. 그 과정 거쳐야 돼요. 그래서 박테리아는 질소, 화합물 등의 분해를 촉진, 독성을 줄인다. 이 박테리아들이 응가를 싸면은 이 응가 같은 거를 분해해버려, 질소 화합물을 분해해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독성을 줄여준다 해서 물리적 효과와 생물학적 효과 두 가지 기능이 있어요, 여러분. 그 다음에 우리가 반수생 거북이 공부했으니까 이제 육지 거북이죠. 육지 거북이 종류까지만 하고 그만하도록 했어요. 육지 거북이 종류예요. 보시면은 자, 육지 거북이 뭐 호스필드 육지 거북, 레오파드 육지 거북, 그 다음에 뭐 별거북, 마지나타 거북, 동헤르만, 서헤르만 이렇게 대표적으로 6개가 있는데 한 설명해 볼게요. 일단 호스필드 거북이래요. 근데 이름이 호스필드죠. 이 호스필드 뜻은 어떤 생물학자 이름 딴 거래요. 생물학자 이름, 생물학자 호스필드라는 아저씨의 이름을 땄고, 자, 얘 같은 경우 특징 같은 경우는 거북이 중에서 위도가 좀 높은데, 높은 데 살아요. 이렇게 뭐 북쪽에 이렇게. 그래서 거북이인데 거의 남쪽에 따뜻한 데 살죠. 근데 약간 추운 데 산다고 해서 그러니까 높은 위도에 산다는 뜻은 약간 추운 온도에 산다라는 뜻하고 맞아요. 거북들 중 상당히 위도가 높은 북반구에 서식한다. 그래서 별명이 러시아 거북이라 그래요. 러시아 거북이라고 다른 말로 불리긴 하는데 실제로 러시아에 살지는 않대요. 그래서 러시아 거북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크기가 작아요. 작은 크기. 왜 크기 작을까요? 추우니까 크기가 크면 클수록 온도를 바람 같은 거 잘 받겠죠. 그러니까 몸이 작아질 수밖에 없죠. 움츠릴 수밖에 없죠. 그래서 크게 작아요, 일반적으로. 작은 크기에 크기가 낮은 온도에서 잘 적응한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뭘로 많이 이용한다? 그래서 반려동물로 많이 이용한다. 또 우리가 이제 호스필드 거북이가 약간 좀 특이한 점이 있는데, 이 거북이는 다른 거북이와 달리 사람도 못 가본 어딜 가봤냐? 우주로 가본 거북이에요. 우주로 간 거북이다. 사람들이 이제 인간 가기 전에 이렇게 많이 동물 막 보내고 있잖아요. 원래 인간보다 원숭이가 더 먼저 우주로 갔어요. 근데 인간이 같이 갈 때 뭐 친구가 필요했나 보죠. 그래서 거북이도 같이 데려갔대요. 그 거북이가 하나가 거북이 데리고 가는 거북이 중에 거북이가 뭐냐? 이 호스필드 육지 거북이래요. 뭐 얘가 작은 크기도 있고 온도도 추운 걸 버티니까 약간 우주에 데려가는 그런 느낌인가는 모르겠어요. 쌤의 개인적 생각인데 하여튼 우주로 갔다 온 거북이라고 합니다. 호스필드 거북이 같은 경우는. 그 다음에 레오파드 거북이, 레오파드가 뭐 뜻이죠? 표범무늬죠. 그래서 무늬가 뭐다? 표범무늬라는 거예요. 표범무늬.
표범 무늬가 있는 거북이. 간단하고요. 특이한 거는 leopard 거북이랑 별거북이랑 약간 좀 모양이 좀 비슷비슷해요. 그 지금 사진이 흑백이라서 그러는데 약간 비슷비슷한데 뭐가 비슷비슷하냐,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이 이게 육지, 이게 등딱지에 이렇게 산같이 툭툭툭 튀어나와 있어요. 이걸 뭐라 그러냐? 자, 이걸 피라미드 모양이라 해서 pyramiding이라 그러는데 이게 등딱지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Pyramiding이라고 하는데 이게 뭔 말이냐? 자, 등갑이 울퉁불퉁한 피라미드의 형태를 pyramiding이라고 하는데, 이 pyramiding 같은 경우는 뭐 나중에 좀 더 수업하다 배울 건데 좋진 않아요. 왜냐면 이게 약간 좀 학대해가지고 일부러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환경적으로. 이렇게 모양이 약간 좀 도도도랑 신기한 모양이 하겠죠. 근데 leopard랑 별거북이랑 생기 비슷비슷한데 어떤 걸 비교하냐? Pyramiding으로 비교를 해요. Pyramiding이 별거북은 더 많이 훨씬 튀어나와 있어요. 세모나게. 그래서 웃긴 거는 별거북 같은 경우는 이렇게 툭 튀어나왔기 때문에 뒤집어지면은, 자, 거북이가 이렇게 뒤집어졌어요. 그러면은 뭐 공간이 남겠죠? 그래서 잘 다시 뒤집을 수 있대요. 그래서 별거북의 특징, 뭐 뒤집어져도 빨리 일어나는 거북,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좀 나와주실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marginata 거북이. Marginata 거북은 크게 뭐 특징이 없고요. 어디 사냐? 주로 그리스입니다. 그리스 남부 유럽에 살고요. 거북이고, 여하튼 육지에 사는 거북이 중에서 제일 작은 거는 호스필드, 제일 큰 거는 marginata 거북입니다. 육지에서 사는 거북 중 최대 크기. 그래서 일반적으로 marginata 거북 자체를 키우진 않고요. Marginata 거북 중에서 뭐 dwarf marginata 거북이라고 있어요. 좀 조그만, 더 조그만한 거. 그걸 사람들이 애완용으로 많이 키워요. Marginata, 순수한 marginata 거북 같은 경우는 많이 키우지 않고요. 그 다음에 동헤르만, 서헤르만인데, 자, 딱 봐도 이름 비싸겠죠? 비싸겠는데 지역이 다른 거예요. 자, 동쪽, 서쪽. 이 생기기가 약간 달라요. 일단 헤르만이라는 거는 이것도 생물학자 이름이에요. 생물학자 이름. 헤르만이 발견한 거북인데 동쪽에서 발견했냐 서쪽에서 발견했냐에 따라서 동헤르만, 서헤르만 그러는데, 얘 같은 경우에 뭐 그 특징 같은 경우는, 자, 토끼와 거북이 있죠. 그 전래동화도 옛날 그 이게 동양 만화뿐만 아니라 서양 만화에도 비슷한 만화가 있어요. 그 만화에서 모티브가 된 종이 이 헤르만 거북이래요.
토끼와 거북이의 모티브 종이다. 뭔 거북이가? 헤르만 거북이가. 자, 얘 같은 특징이 냄새를 기가 막히게 잘 맡는데요. 냄새를 잘 맡으며, 맡음 특히 내 냄새로 자기가 먹을 수 있을지 못 먹을지를 판가름할 수 있을 정도로 냄새를 기가 막히게 잘 맡는데요. 무슨 거북이가? 헤르만 거북이가. 근데 동거북이랑 서거북이 같은 경우는 뭔 차이가 있냐? 그냥 다르게 생겼대요. 어떻게 다르게 생겼냐? 자, 일단은 서헤르만이 비싸요. 비쌈. 더 비싸고요. 그리고 왜 비싸냐? 다 등갑에 점박이 이렇게 있죠. 점박이가 어디가 더 크다? 서헤르만이 점박이 더 크대요. 그리고 자, 이제 뒤집어지면은 배 등딱지에 이렇게 저 배에 점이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배 점이 있는데 이 점이 더 꽉 차, 더 검하게 더 꽉 차 있는 게 더 검이 꽉 차 있대요. 그래서 배 같은 게 복갑이라고 그러는데 복갑의 검은 부분이 꽉 차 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헤르만 거북이, 동헤르만인가 서헤르만인가 비교를 못하는데 이런 거 보고 등딱지에 점박이 더 크냐 아니면 배 뒤집었더니 복갑에 이제 검은 부위가 더 크게 배 있냐 찾아가지고 서헤르만 거북이를 찾는다고 하네요. 아, 그리고 특별하게 얘 같은 경우는 길치가 아니에요. 길 찾는 게 되게 대단하대요. 그래서 꼭 방향 감각이 좋다고 또 하네요. 방향 감각이 뛰어남. 헤르만 거북이가. 자, 여하튼 그리고 쌤이 아까 앞에 말한 것처럼 육지 거북이까지만 하고 육지 거북이 키우는 것까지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어요. 여러분 오늘 고생했어요.